오늘은 혈루병 앓던 여인이 받은 복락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신앙 고백의 중요성에 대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는데 그 은혜는 누구의 것이라고 그랬습니까? 그 은혜를 적극적으로 찾고 또 그 은혜를 느끼고 깨닫고 경험하고 고백하는 사람, 결정적으로 그 은혜를 나의 신앙으로, 나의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의 실질적인 복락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혈루병 앓던 여인은 어떤 복락을 받았겠습니까? 여러분 34절 말씀에 보면은 이 여인이 받았던 세 가지 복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구원함을 받았다고 그랬고, 마음의 평강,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육신의 건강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먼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는 말은 어떤 복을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구원함을 받았다라는 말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존재의 변화, 신분의 변화, 소속의 변화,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존재의 변화라 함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가 옮겨졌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완전히 죽은 사망 가운데 있는 자들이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생명을 얻은 생명으로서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존재의 변화 하나만으로도 여러분 우리가 크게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존재의 변화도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분의 변화도 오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죄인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모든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신분의 변화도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이제 우리의 소속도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마귀에게 얽매여서 살았던 마귀 소속이 아니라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소속이 되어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소속이 되었다라는 것은 하늘의 기업을 우리가 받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늘의 복락을 우리가 받게 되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함을 얻은 놀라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앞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죄사함의 복, 구원함의 복, 영생의 복이 주어집니다. 여러분, 구원의 복은 우리의 인생의 궁극적인 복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여러분, 천국을 소망하면 우리 마음에 위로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험곡에 간다 할지라도, 아골골적에 있다 할지라도, 광야길을 우리가 걷는다 할지라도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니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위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오는 여러 가지 고민과 고통과 고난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받은 그 구원의 복으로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평안히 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평안히 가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에이레네의 복, 평안의 복, 구약적인 개념으로 보면 샬롬의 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옛날 성경에서는 평안히 가라 이 말을 안심하고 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평강, 이 평안은 우리의 마음에 임하는 복이에요. 관계가 회복될 때 여러분, 이 마음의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혈루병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혈루병은 여러분 모든 사회적으로 격리시켜 놓는 병이라고 그랬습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여러분 이 피를 조금 이렇게 두려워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출병에 걸렸다 그러면 무조건 부정한 병이라고 해서 집 밖으로 나오지도 못하게 하고 사람들도 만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철저히 격리시켰던 병이 바로 유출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여인은 한시적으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12해 동안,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다고 했으니 모든 것으로부터 단절된 삶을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의 마음에 믿음이 생겼습니다. 믿음은 써먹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 믿음을 써먹기 위해서 감히 사람들이 많이 운집해 있는 그곳으로 가서 담대하게 가서 예수님 옷자락에 손을 대었습니다. 믿음을 사용한 거예요. 그 순간 혈루의 근원이 마르고 12해 동안 앓았던 병이 낫게 되면서 이제 여인은 여러분 만나지 못할 사람이 없어졌어요. 가지 못할 곳이 없어졌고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 관계가 다 회복된 거예요. 사회적인 모든 어떤 위치들이 다 해결된 것입니다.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에게 있어서 평안은 모든 관계의 복을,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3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 앞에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 앞에서 모든 사실을 여쭈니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신이 어떤 여자인지를 담대하게 이야기를 했고 자신이 과거에 겪어야만 했던 어려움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왜 이 자리에 왔는지, 어떻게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댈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의 몸에 나타난 변화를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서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입술로 간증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이 그녀의 사정을 공감해 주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받아주신 거예요. 이 여인을 수용해 주셨습니다. 예수님만 그렇습니까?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이 여인의 개인적인 사정과 은혜 받은 일들, 은혜 받은 이후에 일어난 일들을 수용해 주고 받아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받아줬을 때 이 여인의 마음에 평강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육체적인 복락이 이 여인에게 임했습니다. 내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모든 병에서 놓여서 건강할지어다. 여러분, 이것은 영적인 자유뿐만 아니라 여러분 육적인 자유를 얻게 되었다는 말이죠. 그녀의 온 인생을 짓누르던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말이고, 내가 힘들어하던 모든 문제에서 놓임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혈루병 여인은 영적인 복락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죄사함을 받았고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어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관계의 복락을 받았다고 했는데 깨졌던 모든 관계가 회복되었고 배척받고 외면받았던 여인이 예수님에게 받아들여지게 되었어요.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평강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여러분 복을 받았으니 모든 억눌렸던 것에서부터 자유케 되었고 힘들게 하던, 그녀를 힘들게 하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놓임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무엇이 이 여인에게 이런 복락을 누리게 해준 것입니까? 자신에게 임한 은혜를 발견하고 깨닫고 그 은혜를 고백했을 때 영적인 복락, 마음의 복락, 육적인 복락이 이 여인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나에게 임한 은혜를 여러분 입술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우리는 여러분 나에게 임한 은혜, 그것을 내 입술로 고백을 한다. 사람들 앞에서. 그걸 뭐라 그래요? 두 자로 간증이라고 이야기하죠. 간증이 참 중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복음이 나에게 왔을 때, 찾아왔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때 들었던 목사님 설교 다 기억하십니까? <laughs> 목사님 설교는 잘 기억이 안 돼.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해주신 분의 개인적인 간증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감동을 줬을 거예요.
그래서 나도 저 사람처럼 은혜를 많이 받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나에게 그런 은혜가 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도자의 간증을 타고서 전달되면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선명하게 보이는 하나님의 역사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능력을 발휘해서 기적의 역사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로마서 10장 10절 말씀에 아주 유명한 말씀 나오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그렇죠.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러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의에 이른 그 믿음이 우리의 입술을 타고서 시인되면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의 복락, 평안의 복락, 육체적 복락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면허들 갖고 계십니까? 장롱면허라고 있죠. 장롱면허. 운전면허는 있지만 쓸 수 없는 면허를 우리는 장롱면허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운전면허가 있다고 해서 무턱대고 차 가지고 도로에 나오게 되면 큰일이 나는 것입니다. 큰일이 나는 거예요. 믿음도 내 안에 갇혀있는 믿음이 있어요. 고백되지 않는 장롱 믿음이 있어요. 여러분, 드러나지 않는 믿음이 있어요. 사용되지 않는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귀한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담대하게 나에게 믿음이, 나에게 은혜가 어떻게 임했는지 그 은혜가 필요한 사람에게 담대하게 선포하시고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임한 그 은혜가 그 사람에게 역사하여서 그 사람에게 복음이 증거가 될 것이고, 여러분, 그 고백을 통해서 구원의 놀라운 복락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깨졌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육체적으로 억눌려 있던 모든 것들이 새로워지고, 그리고 그 믿음을 고백한 사람과 그 믿음을 들었던 모든 사람에게 죄사함의 복락, 영생의 복락, 구원의 복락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